아, 진짜. 아, 이래서 서울 인간들 싫다니까. 좀만 지들 마음에 안 들면 성질부터 부리고. 아, 왜 잘해줘야 되는 거야? 야, 너! 아, 그래, 너. 여기 지금 꼬라지 부리는 애가 너 말고 더 있어? 사투리 안 써. 말투만 보고 사람 위아래로 급 나누는 니들 같은 인간들 앞에선 절대. 꼬라지가 사투리야? <clears throat> 아, 얼른 따라오기나 해. 여기 더 어두워지면 답 없다. 그렇게 투덜댈 거면 왜 왔냐? 아, 그러게 안전하고 안락한 서울에나 있지 왜 왔냐고. 오고 싶어서 왔든 끌려왔든 그렇게 싫었으면 안 오겠다고 버티던가. 서울 인간들은 왜 굳이 지들 발로 여기까지 와가지고 벌레가 많네, 흙 묻었네, 투덜투덜 그냥. 아, 여기 개울 건너야 되니까 발 조심. 어? 아, 야! 아, 뭐 하는 거야? 아, 여기 위험하다니까! 어? 아, 너 진짜 이렇게 대책 없이 굴면. 왜 그래? 다쳤어? 아씨, 금게. 화낼 거면 말로 안 해던가. 온갖 고상한 척은 다 하면서 이럴 땐 손부터 나가고. 봐, 피나잖아. 일어나봐 우선. 내 도움 받기 싫으면 여기 계속 누워있어. 한여름에 감기나 걸리고 되게 좋겠다. 왜 나쁜 놈이래? 네가 싫다며. 내가 서울 인간들 제일 싫어하는 이유 뭔지 알아? 어려워. 뭐 하나 솔직하게 말하는 법이 없어서 니들 속아려면 한나절을 생각해야 돼. 그냥 도와달라고 해. 도와줄게. 너 밥은 먹긴 하냐? 더럽게 가볍네. 벌레는 싫어도 소리는 생각보다 듣기 좋지?
어떻게 좋아하냐. 우린 여기서 어쩌다 한번 새로운 얼굴 보니까 솔직히 반가운데 등장부터 찡그려, 냄새 난다고, 벌레 많다고, 핸드폰 잘 안 터진다고. 그게 반복되다 보니까 그냥 먼저 싫어하는 거야. 지들이야 뭐 싫어하다 떠나면 그만이지. 남은 사람은 계속 니들이 욕한 그 환경 속에서 산단 말이야. 어, 싫어서 인간이라 그러는 거야. 서울 사람이라고 하면 착해 보이잖아. 네가 할 말이야? 지 구하러 온 사람한테 고맙단 말 한마디 안 해놓고. 어차피 올라가면 다신 안 올 거 아냐. 왜? 몸 안 좋으면 당분간 못 올라가? 아니야. 아니, 그냥 서울 사람은 약하니까 감기도 잘 걸리지 않나 해서. 사람이라 했다고? 아닌데? 안 했어. 머리! 잡아당기지 마라. 또 빠질래 너? 놔. 너 빨리 집 안 가면 진짜 감기 걸려. 걸려도 괜찮을 것 같다고? 뭐야...시골 싫다메. <clears throat> 너네 집 어디 쪽이었지? 이쪽이었나? 저쪽이었나? 아, 여기 산다고 길 다 아는 건 아니거든.